제니도 줘요? 제니 줘요 이거? 제니 우유 줘요? 제니 우유 줘요? 혓바닥 날름 날름 날름. 제니 우유 줘요. 우유 줘. 빨리 줘, 빨리 줘. 제니 우유 줘, 우유 줘. 발 좀 봐. 제니 우유, 우유, 우유. <laughs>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아. 제니 우유, 우유, 우유. 제니 우유. <laughs> 올라오고. 잠깐만, 아, 이걸 밥그릇이 더럽네. 자, 루키도 줘요. 루키도 줘요. 혓바닥. <laughs> 루키도 줘요. 어. 잠깐만. 자, 루키도 줘요. 루키 이리 오세요. 루키 이리 오세요. 아유, 이 새끼야 이게. 자, 먹어. 다니도 줘요. 다니도 줘요. 어, 알았어, 다니 줘, 다니 줘. 일로 와. 다니. 너네 먹었잖아, 강산이. 아유, 이 자 젖어서 저게 뭐니? 제니야, 제니야, 제니야. 심바도 줘요? 심바 이거 하나 줘요? 야, 너 거기 네 방 아니야. 심바 이거 줘요. 어? 심바 이거 줘요. 혓바닥 좀 봐. 심바 이거 줘요. 들어가자. 심바 들어가. 서연이 나와. 심바 들어가. 발 좀 봐봐. 화장실 가는 것도 싫어. 응, 응, 응. <laughs> 야, 니네 지금 하나씩 먹었잖아. 아, 보라 먹는 걸 못 찍었네. 아, 보라 하나씩 먹는 걸 못 찍었네. 이거 먹었잖아, 하나씩 다. 응? 새끼 또 줘요. 또 줘. <laughs> 아니야, 하루에 하나씩. 야, 젖어서 이게 뭐니 이게. 아유, 이씨. 깨재재한 새끼들. 아. 자, 서연이 하나 줘요. 서연이 하나 줘. 자, 얘들아, 서연이 하나 줘라. <laughs> 얼굴 봐, 얼굴 봐. 자.
자, 우리 천둥이 나갈까? 천둥이 나가요. 천둥이는 뭐 우유보다 나가서 노는 걸 더 좋아하니까. 어, 뭐야? 나가! 안 나가네. 나가! 나가! <laughs> 나가! 천둥이도 하나 줘요. 천둥이도 하나 줘요. <laughs> 비 오니까 나가기 싫어. 이리 와. 천둥이 들어와. 천둥이 들어오세요. 천둥이 하나 먹어요. 먹고 나가. 설아. 설아도 하나 주세요. 아, 예, 알았습니다. 설아도 하나 드릴게요. 야, 너 쟁반 매달아 놓는다. 자, 우리 설아. 응. 설아도 하나 주세요. 아유, 오늘 특식이다, 특식. 우유도 하나씩. 아유, 뽀얘라, 우리 설아. 집도 얼마나 깨끗한가. 와. 이 새끼들하고 틀려. 번개! 번개, 아, 번개도 하나 줘요. 알았어요. 번개는 나가 노는 걸 더 좋아하겠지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야, 니 또 니 밥그릇에다 오줌 싸고 이 새끼야. 아우, 정말로. 아유, 아유, 이거 맨날 이게, 어? 아빠가 네 밥그릇 씻는 것도 일이다. 씨. 아, 저거 씨. 번개도 하나 줘. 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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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가만히 있어. 들어가. 번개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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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들어가. 들어가. 빨리 들어와. 먹어. 좀 밥그릇 오줌 좀 싸지 마라. 아, 참나. 먹는 게 무섭냐? 왜 이렇게 희한한 자세로 모가지 길게 빼고 먹냐? 자, 날라주세요. 자, 날라도 하나 주세요. 날라도 하나 주세요. 아. <laughs> 일로와. 들어와. 야, 니 밥그릇에 똑같아. 지 애비하고 딸하고, 어? 야, 아, 이 새끼들 이거 물그릇도 봐요. 응, 야, 아빠가 아주 안 주지. 야, 너가 밥그릇을 더럽게 써갖고.